좋아요. 세이브 하고 죽었으니까 천만다행. 예, 설명을 드리자면 세이브 했던 당시에 상황은 저장되지 않아요. 에일리언의 상황 저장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드하면 에일리언이 다시 랜덤한 위치로 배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복불복이에요. 더 나빠질 수도 더 좋아질 수도. 그것은 로드할 때마다 달라져요. 또 랜덤으로. 와, 진짜 신의 타이밍이었다. 그때 세이브 못했으면 나는 그냥 내 위에 있다. 내 머리 위에 있다 지금. 내려왔어요? 저 소리 다 들리시죠? 나 따라오는 것 같아. 자, 비상 차단! 이러면 당분간 안전. 한 10초 동안? 아씨, 쓰레기템밖에 없네. 쟤 어디 있을까? 자, A29, A26, C21 가야 되는데 A29 여기 있고요. A26 여기 있습니다. 먼저 이쪽 갔다가 이렇게 갈게요. 저 문 닫힌 거 에일리언 있다는 소리. 다시 열렸어. 아, 여기서 뒤돌아보면 위험한데 진짜. 여기 A29죠? 이제는 말도 더듬는다. <laughs> 얼마나 무서우면. 좋아요. 하나 했고요. 이제는 다시 저기 쿨만에게 돌아가야 되는데 저는 템을 원해요. 지금 템을 먹고 싶거든요. 다 뒤지고 갈 거예요. 이런 위험한 상황이라도 저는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우 씨. 어쩜 그렇게 그 위치에 절묘하게 있냐? 대단한데? 여기 잠깐 있어야겠다.
현재 제가 유일하게 대항할 수 있는 이 파이프 폭탄. 문 앞에서 대기 중. 파이프 폭탄 빨리 하나 만들어야겠어. 이게 그나마 현재로선 무기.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아, 퍽. 어쩜 저렇게 빨리 올까? 또 나온다. 개 같은 거. 확실히 노멀보단 얘가 좀 더 땅바닥에서 오래 돌아다니는 것 같아. 환풍구 있을 때보다는 더 돌아다니네. 피곤해졌는데? 어라? 좀 가라. 나도 가게. 아, 저 자식 미쳤나. 여기가 수상하다고 느낀 거지. 그러니까는 저렇게 미친 듯이 돌아다닙니다. 여기 A22, A27, 26 방 3개. 갈 데가 산더미거늘. 좀 멀어진 것 같은데? 도전해볼까요? 가까워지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에일리언은 정면만 볼 줄 압니다. 생각보다 시야가 좁아요. 그리고 어두운 데 있으면은 사람보다는 저를 발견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어두운 데 숨어 있을 때, 에일리언이 저를 봤을 때 정면으로 저를 알아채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한 1초에서 2초 정도? 언제 내려왔대? 좋아. 다 뒤졌으니까 요렇게 해서 여기 어디쯤 있나? 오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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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저기 있다. 어우, 미친.
이거 별로 안 좋은 생각 같은데? 쟤 일로 들어오면 어째 난. 아, 이거 안 좋은데. 어어어. 이쪽 보고 있다. 갔어. 아, 미쳤어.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안에 들어가자. 플리즈! 저를 살려주세요. 어우, 먼데 갔어? 좋아, 약속대로 여기 다 뒤지고 가겠습니다. 많이 위험한데 이 상황? 위에 있다. 휴. 위에 올라가 있구만. 먹을 거 없고요. 여기가 끝이었나? 아, 두 개 더 있어. 파이프봄 만들게 재료나 좀 주시죠. 재료가 지금 많이 부족한데. 마지막 방. 후, 자, 이제 세이브 해야 되는데요, 슬슬. 그 전에 죽으면 모든 것이 물거품 되는 아주 엿같은. 어? 가만히 있어봐. 위에 있는 거야 이거. 0.4이면은 거의 눈앞에 한 3m? 그 정도 거리거든요. 근데 발소리가 안 들렸으면 위에 있거나 아래에 있거나.
좋아, 지금이다. 요럴 때 가야 돼. 떨린다 진짜. 근처에 있는데요. 내려왔는지 안 내려왔는지 지금 모르겠어. 아! 아, 왜 거기 있냐? 으! 아, 내가 너무 빨리 내려왔어. 좀 성급했다. 아, 괜찮습니다. 어차피 그 방 다 뒤져봤자 먹을 게 없다는 거 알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냥 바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현재 위치가 어디죠? 세이브 안 한 지 시간이 꽤 지났는데, 아, 진짜 역같네. 그 방들 다 뒤졌을 때 먹은 게 별로 없었죠, 제가. 템이 별로 없었어. 야, 진짜 어떻게 딱 거기 있을까? 이건 좀 사기성이야. 저기 있다. 좀 사기성인 게 딱 그 자리에 대기하고 있다니까? 가장 취약했을 그 순간. 아, 여기는 아무것도 없었죠? 내가 그 먹었던 자리가 여기. 아마도? 잠깐 대기. 이거 위에 올라간 건데 딱 봐도? 아니다. 저 문이 열려있다는 건? 띵띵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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안 돼! <laughs> 아, 거기서 뒤돌아볼 줄이야. 아까 그 실수만 안 했어도 지금 원래 이런 게임이니까 노멀에 비해서 상당히 애가 민감해졌다고 해야 되나? 조그만 소리도 잘 듣네요. 지금 파비폭탄이 없는 관계로 너무 모험이었어 아까 솔직히. 걔가 뒤돌아보는 것까지 염두에 뒀어야 하는데 띠띠띠띠 만들어 놓고, 아, 고철은 꽉 찼거든요. 오케이, keycard. 여기 들어가자. 단말기 한번 보고요. 잠깐 다시. 아무것도 없어요. 빨리 세이브하고 싶다는. 오케이. 뭔 소리야? 아, 타이밍 더럽네 진짜. 해킹하고 싶대 오냐. 이거 살 수 있을까 내가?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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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꺼지라우. 나 이 문 좀 따자. 또 뒤돌아보는 거 봐. 으아! 으! 이거 어떻게 도망가 이걸. 숨을 데가 없는데.
으. 역시 가장 힘든 구간이에요, 여기가. 좀만 버팁시다. 깨고 말겠소. 파이프 폭탄이 없으니까 대응할 수도 없고요. 걸리면 그냥 끔살. 자, 여기서 keycard 없고. 왔다. 왔다. 옆에 있다. 오른쪽에. 지나갔어. 알았어. 돌아갈 건데 기다려봐. 어디 있을까? 왜 또 왼쪽이야? 오른쪽에 있던 놈이. 나갈 수가 없네. 진짜. 저 미친놈이 자꾸 저 방에 들어가네? 나 저기 갈 건데 이제. 이제 저기 가야 되는데 제가 자꾸 절로 들어가니까. 어허. 어? 빨리 빨리. 여긴 숨을 데가 없단 말이야.
휴. 빨리. 오. 여기 세이브하자, 여기서. 빨리. 여기 세이브 있었죠? 있다. 제발, please. Please. 세이브 성공. 좋아, 한 단계 올라왔다. 얘 내 앞에 복도에 있는 것 같아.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디 있어? 나갔나?